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내츄럴엔도텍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내츄럴엔도텍의 최근 움직임이 아, 굉장히 그 심상치 않습니다. 근데 이, 여러분 투자를 오래 해보신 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과거에 그 한 십 년이 넘어갔죠. 네. 그 백수오 건으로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던 것이 바로 이 내츄럴엔도텍입니다. 아마 이때 사건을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가짜 뭐 백수오 사건 해가지고 그때부터 사실 그 타격을 받았죠. 하지만 결론은 결국 이제 판결 결과는 나왔었죠. 그죠? 어, 그래서 과거의 그 백수오의 위용을 다시 한번 이번에 그 드러내는 건의 재료가 나오지 않겠는가, 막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면은 주가 움직임이 상당히 핫하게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네, 거래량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내츄럴엔도텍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영상의 후반부에는요, 잭팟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거는 어떤 종목이냐면은 이제 미국의 초거대 바이오 기업이 있어요. 이 바이오 기업이 이번에 허가를 득할 신약이 하나 있어요. 네, 이게 한 백조 시장 규모를 갖고 있는 건과 관련된 신약입니다. 아, 근데 이제 한국의 국내 독점 판매권을 갖고 있는 기업이 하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잭팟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럼 내츄럴엔도텍 바로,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과 계속 같이 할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그 내츄럴엔도텍에 대해서 어, 좀 더 자세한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여기시는 거, 신속한 정보, 네, 이런 것들은 이 텔레그램 방에서 보완을 하고 정보를 드릴 거예요. 네, 꼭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내츄럴엔도텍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꼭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 이 내츄럴엔도텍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백수오 파동해서 해보시면, 아, 이때 당시에 투자를 안 하시거나 뭐 그러신 분들이 이제 계시겠습니다만, 아, 이때 사건에 대해서 쭉 다 나와 있는 게 엄청나게 자료가 많아요. 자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게 건강기능식품인데 인기가 엄청났어요. 이천십오 년 당시에 여성 갱년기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엄청나게 유명했던 식품입니다. 근데 잘 나가다가 백수오 제품에 중국산 이어부 피소가 섞여 있다는 의심으로 사건이 발단이 돼가지고 한국 소비자원에서 결국 이제 가짜다 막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지만, 아, 그러나 결국 식약처에서는 이천십칠 년 팔월에 안전하다, 정식으로 안전하다 이렇게 판명이 됐습니다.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어 사실 그러면은 주가가 회복을 해야 되는데 워낙 그 충격이 컸던 측면이었기 때문에 주가가 회복이 결국 못 됐어요. 이때 그래서 반짝했다가 장기간 정지도 됐다가 그랬다가 지금 현재 이제 막 이제 뜨기 시작하는 이게 주봉입니다. 그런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최근에 이 주가의 움직임이 이렇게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은요, 이거는 백수오 건과 관련해서 뭔가 큰 건이 나올 개연성이 좀 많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싶어요. 예를 들면 그 작년도 뭐 이월달 뭐 단일 판매 계약 뭐 해서 중동권 해가지고 이런 계약도 좀 있었고요. 백수오 추출물 공급. 제가 볼 때는 거래가 이렇게 갑자기 변하고 주가가 이렇게 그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봐가지고는 단기적인 흔들림이 있을런지는 몰라도 대형 시세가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봐요. 그만큼 뭐 십 몇 년간을 엄청, 아니, 그러니까 이때부터로 따진다면 십 년은 안 되겠죠. 한 팔 년간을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꿈틀대기 시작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그 처음에 꿈틀대는 때에는요, 그 호재가 뭔지 잘 알려주질 않아요. 주가가 한참 급등을 하고 막바지에 호재가 노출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건의 호재가 지금 현재 숨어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해요. 지금 뭐 내츄럴엔도텍이 자금이 좀 없어요. 네, 자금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뭐 유동자산이라든가 유동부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시면, 아, 유동자산 항목도 눌러서 보시면 현금이 좀 없어요. 현금, 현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금을 어떻게 해서든 마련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자금을 끌어오는 건을 지금 현재 하고 있다든가, 아, 또는 뭐 주주 배정 유상증자 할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아, 유증을 하더라도 어, 백수오 건에 관련된 호재를 흘리면서 주가 관리를 하면서 시세를 크게 낼 수도 있습니다. 내츄럴엔도텍은 충분히 과거의 끼로 봐서 예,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은 이 내츄럴엔도텍 아, 이제 밑바닥에서 더블 정도 났는데 더블로 그냥 끝날 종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요. 뭐 화장품 관계해가지고 화장품으로 오른 것 같지만 실제로는 백수오 건에 대한 모멘텀이 지금 현재 숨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 매출 비중을 보면은요, 화장품이 물론 주를 이루지만 두 번째 매출 부분이 바로 백수오예요. 이 건과 관련해서 뭔가 터져 나오겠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일단 어, 정보를 좀 획득을 좀 여러 군데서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건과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 전번으로 내추럴 엔도텍 빼고 그냥 내추럴 이렇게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히든 정보 드리도록 하겠고요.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베스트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실 수 있어요. 내추럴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여기서 좀 더 궁금하신 부분, 자세한 부분, 신속한 정보 모두 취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제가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것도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광, 아, 따로 당상이에요. 네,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예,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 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